아니면 요즘 볼리베어가 저렇게 고개를
아.
예.
빳빳이 세우는 장면 많이 나오거든요. <laughs> 네. tier가 많이 올라간 pick이에요.
맞죠?
네.
mid를 막 간다든가 그냥 뭐 또 top을 간다든가. 근데 지금 구도에서는 그냥 당연히 bottom이고요.
이렇게 가는 게 네. 프로씬에서는 뭐 네.
움직이는구나.
볼베도
예, 느낌이 오죠?
네, 야스오 내려갔어.
네.
이거를 했는데 자, 여기
볼베가 뛰어요 네 발로.
네, 한번 넘겼고, 네, Senan 네.
예, 그리고 지금 길을 막고 싶었는데 저 사이로 쓱 지나갔죠.
네. 그렇죠.
그리고
투.
와 이게
근데 2번까지 봐야 돼요.
못 찾겠다. Ucal까지 왔어요. Ucal까지 왔어요.
2번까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코르키도 근처에 있고 어쨌든 아직 그라가스가 뭐
예. 오.
예.
6이거나 이런 건 아니라서
네.
자, 한번 들어가서
지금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타이트 타이밍,
투신을 노린 건 보죠, 끝까지.
그다음에 Cuzz 핑퐁이 지금
네, Cuzz 아웃.
잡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자, TusiN 위험.
와.
붙어가지고 와
두명
더블
Ucal
나오고요.
kill!
방금 Ucal 대박이에요.
Deft 넘어갔습니다만, 자, NaeHyun까지는 안 돼요.
와.
NaeHyun까지는 안 되죠. 예.
오.
와, 피.
네.
와!
와!
와우. 공허 추적.
그게 날아간 거예요.
그쵸.
그러면 렉사이도 힘이 뒤쪽을 와
예. 일로 와! 우리에게 넌다! 바로 죽여버리기까지 하네요.
이거는 영토를 엄밀히 따지면 이거
위로 쭉 갑니다. Cuzz 위로 올라가.
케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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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넨.
그러면 기절 띄우고 Dread가 배치기 한 다음에 바로.
지금 렉사이
와!
네.
전멸 2초 남았어요.
네.
와!
생존력 만개.
예.
하지만 전면가 쓰고
그리고
쫓아가면서
평!
추가 deal!
네. 아, 또 떨어뜨렸다.
Double kill!
Double kill Dread. 천천히 나옵니다.
그리고 상대 끌어내면서 그라가스가 수속 폭발 던질 생각도 하고 있는 거고요.
대기하고 있는 아프리카, 예. 네, Senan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케넨도 빨라요. 케넨도 빨라요.
피면 뽑았습니다. Cuzz 3분의 1피, 4분의 1피. 그리고
아프리카 프릭스는 또 재밌게도 일단 이거 제대로 못 넘겼거든요.
네, Senan 쪽, 네. 근데 오히려 볼베가 녹았고요.
근데 이게 예, 이게 레오나가
네, 교환.
그리고
이렇게 물리는 구도가 나오면 근데 그라가스가 예,
네, 그래도 자, 만개로 아웃.
케넨이 좀 멀어요. 예, 케넨이 지금 왔는데
예.
자, 그러면 움직임이 가능하나요?
달라붙기가 쉽지 않죠.
예.
네. 일단 볼베가 먼저 죽었고 레오나도 결국 점사를 계속 맞아 죽긴 죽어요. 근데 Dread가 들어갔지만 궁이 없어서
예. 자, 긴 사냥? 긴 사냥?
그런데 아니
반대쪽 상황도 없어. 긴!
전면 있어요.
타워 없어요, 타워 없어요, 평!
긴 전면 있어요. 긴 전면 있어요.
아웃 더블 kill!
시원하게 쓸어줍니다.
예!
그라가스도 뭐 극딜 나올 템들 쭉쭉 다 나오고 있죠.
네.
이게 그대로, 한번 두
네.
어떻게든
마리야, 잡아서 뒤로 한번
예.
자,
넘기네. 몇 명입니까, 이게?
좀 아파.
몇 명 만개까지 쓰고!
예, 예. 그래서
자, 예.
와 이거는 Tusin이 라고 생각할 법한데 그렇죠.
이번엔 되는 거예요! 이번엔 달라요!
이번에 템이 나왔잖아요.
이번엔 달라요!
아까보다 템이 훨씬 많이 나왔잖아요.
예! 오!
지금 모자도 썼고요.
네.
아까랑
맞죠?
화염용, 뭐 돼지용 다 독식하고 그런 건
예.
예, 앞으로 가면서
예.
자, 쫓아가서 근데 Aiming이 좀 깊나요?
넘겼고 앞으로. 근데 이게 지금 위치가 이게 일단 또 서로 지금
어흥! 그래, 붙잡을게! 붙잡을게!
근데 이게
서로 잘리고 있거든요.
네.
예.
자, Aiming 전사 위쪽 Rascal 아웃 double kill!
서로 잘리는 구도예요. 예, 서로 잘리고 있어요. 예. 일단 이 상태면
Double kill 떴어요.
네. 또 의미가
예.
Senan이 뒤로, Senan이 근데 이거 봐야 돼요, 이거.
있습니다. 자, Senan.
네. 자, 네.
렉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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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사이를 보고 이렇게 되면 세나.
갑니까 아프리카? 네, Senan이 아래 죽고.
네, 투시 죽었고요.
자, 위쪽도 문제.
이 다음에 봐야 돼요.
아래
네.
그래서
딜러 딜러
Dread
Dread
딜러 딜러 싸움 딜러 싸움.
점사.
그래 안쪽 그리고 이거
네.
야쏘 야쏘 Ucal.
안쪽으로 유칼이 그리고
Ucal 칼로.
네.
Aiming도 파고들었고.
네.
와, 결국 와 Ucal 진짜 Ucal이
자, Cuzz까지 마공을 뺐습니다. 조선 제1검 triple kill Deft까지 아웃. Ucal 긴.
가장 중요했던 건 Ucal의 진입 타이밍이었어요.
네.
그래서 결국 아프리카 프릭스가 또 비비자.
그래서 네,
사람이 없어요.
예, 비비자.
막을래도 지금 킹존은.
킹존이 내려.
네. 그래서 넥서스를 깨면서 2대1로 승리 제제.
와, 제제.
야, 나 뒷자리 가볼게 이거.
어.
야, 니코 노플, 니코 노플.
가볼게 가볼게 가볼게. 어. 야, 렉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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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사이.
오케이.
렉사이, 렉사이.
어, 렉사이. 야, 트리 나한테 어그로 끌렸어.
야 볼배 볼배 볼배.
어. 야, 렉사이 노플.
야 한번 빠져 한번 빠져.
어서 빠져야 돼.
얘가 군대?
오케이 이거.
간다 이거.
어.
오케이.
야, 카이사 카이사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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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
야 트리 내가 잡을게.
어, 트리 트리. 잡으면 끝나 잡으면 끝나.
야, 미드, 야수 미드 가라.
얘 원석이한테 배운 야수의
나이스.
나이스.
킹존의 송원석의 제자.
아, 끝나나?
아야야야
가자 가자 가자.
아, 미드 가면 끝나나?
야, 미드
야, mid, mid, mid.
야 이거 이따 천천히 해봐.
끝나, 미드 끝나.
기다려.
어, 가봐 가봐.
빨리 천천히 해봐.
근데 되나? 바론이라.
야 이기고 나서 기뻐하자. 이기고 나서.
어, 야, 이거 바론이랑 할만한데?
아, 끝낼만 할 것 같아.
끝낼만한데?
볼배만 살아나거든.
야, 탱 잘하면서 해봐 이거.
아니야, 끝나, 끝.
아, 진짜 진짜 끝났다.
끝난다 이거.
야, 뒤에 라인 끌고 올래 그냥?
어
아니다. 이거 쓰자.
야,
아니야 아니야 끝내 끝내.
뗄게, 몸 뗄게.
강 가자 강 가자 강.
아 잘했다 잘했다.
아, 돈 안 돼요, 이거.
안 돼, 강해 강해 강해.
어째, 뭐 안 돼도 돼.
밑에 거 위쪽 거부터 해줘.
어, 위에 거부터.
나 피업 된다.
어, 가봐 가봐. 타워 타워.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미안하다. 나이스.
자, 이렇게 결국 짜릿한 승리를 거두는 아프리카였습니다.
선수들의 어떤 콜이나 표정만 봐도 쉬운 게임은 아니었다는 게 드러나죠.
예, 예, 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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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런 얘기를 예.
와. 그리고 전 진짜 감탄이 나오는 게 야스오 그라가스의 핵심은 그라가스다라는 얘기를 저희가 많이 하는데요. 야스오가 이 정도의 딜량을 뿜어냈다라는 거 진짜 엄청난 활약.